오월 이십사일 그리고 미군이 한국군에게 지원하는 백신 오십오만 명분은 언제부터 또 어떤 방식으로 군인에게 제공이 되고,
현재 어, 삼십 세 이상 군 장병 십일만 육천 명에 대해서는 사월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시작해서 대부분 일 차 접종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삼십 세 미만 군 장병은 약 사십일만 명 정도가 되는데요. 현재 저희 계획은 유월 중순부터 화이자나 모더나 등의 백신을 활용해서 접종을 실시할 예정이었습니다. 어, 한미 정상회담 합의 등을 고려해서 백신에 대한 그 종류 그리고 백신 제공 가능한 시기 등 세부적인 내용들을 좀 확인하고 국방부와 협의해서 어, 삼십 세 미만 군 장병에 대한 접종 계획을 세부적으로 마련을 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부적인 내용이 확인이 되면 또 더 정리해서, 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바백스의 경우에는 국산 합성 항원 백신 개발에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궁금하다는 질문 주셨습니다.
위탁 생산 등은 국내 백신 개발 및 백신 품질 관리 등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양한 플랫폼에 대한 백신 제조 경험은 향후 개발된 백신의 대량 생산에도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엠알엔에이 백신 개발 관련 현재 일부 기업이 비임상 시험 중에 있으며 하반기부터 임상시험 단계에 진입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현재 질병청을 중심으로 복지부, 과기부, 민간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엠알엔에이 백신 전문위원회가 구성되어 기술 지원 등을 실시하고 있으며 기업지원센터, 어, 정부 출연연구, 출연연구소 등을 통한 맞춤형 상담 및 지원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임상 단계 진입 등 개발 단계를 고려하, 고려해서 집중 지원을 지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국립보건연구원과 또 모더나사가 공동으로 연구하려는 내용이 대략적으로 어떤 것인지,
국립보건연구원 감염병 백신 연구과장 김도근입니다. 어, 국립보건연구원과 모더나사 간의 그 엠알엔에이 백신 연구에 대한 양해각서에 대해서 질문에 답변드리겠습니다. 어, 전 국립보건연구원은 그 모더나사와 엠알엔에이 백신에 관련해서 어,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서 어, 상호 간에 관심 있는 감염병, 뭐 코로나 십구 변이주나 또한 우리나라에서 어, 질병 부담이 높은 감염병에 대한 백신에 대한 엠알엔에이 백신에 대해서 어, 비임상이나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방식으로 어, 공동 연구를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모더나 백신의 위탁 생산으로 국내 백신 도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그 모더나와 삼성 바이오로직스 간의 위탁 생산 계약이 체결된 만큼 어, 국내 공급의 안정성이나 또는 그 유통의 효율성적인 측면에서 국내 위탁 생산분이 국내에 공급될 수 있도록 계속 협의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어, 이번 회담에서 이와 관련한 접촉 또는 논의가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확인이 어렵고요. 현재 그 모더나사와 실무적인 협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모더나 백신의 접종 대상과 시기에 대해서는 어, 구체적으로 언제 나오는지.
네, 원래 모더나 백신 공급 계획이 일부, 어, 유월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할 때는 어, 군 부대의 삼십 세 미만 대상으로 접종하는 걸로 계획을 가지고 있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백신 공급 일정이 확정이 되었고 또 한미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어, 추가적으로 확보하게 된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청장 마무리 발언 듣고 브리핑 정리하겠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연령층에서 예방접종 효과가 거듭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 육십, 어, 육십 세 이상 어르, 어르신들에 대한 백신 접종 효과를 분석한 결과 일 차 예방접종을 한 경우에 감염 예방 효과는 팔십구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어, 연령대별로 분석을 해보면 육십 대가 팔십구 점 오 퍼센트, 칠십 대가 구십일 점 삼 퍼센트, 팔십 세 이상에서는 구십 점 삼 퍼센트의 감염 예방 효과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예방접종 후에 감염이 되셨더라도 사망한 사례는 현재까지는 보고된 사례가 없어서 사망에 대한 예방접종의 효과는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에서 예방접종은 건강지킴이이자 생명지킴이입니다. 반드시 예방접종을 받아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정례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